네, 오늘은 직장인 가계부 사월에 찍으려고 합니다. 지금 카페고요. 또 몰래 찍고 있습니다. 먼저 주거 통신 비용 구십일만 원 나왔고요. 뭐 정수기, 아파트 관리비, 주담대 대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구십일만 원 나왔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 용돈, 예비 비용, 제가 이제 매달마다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 사월에는 사십일만 원 따로 모았습니다. 그리고 의료 건강 비용, 어, 사월에 헬스를 끊었고 그리고 한의원 간 비용을 합한 거고요. 이게 이십육만 원이고요. 그리고 경조사 비용 십구만 원. 네, 결혼식하고 뭐 그런 거겠죠. 그리고 대출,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신용대출 십이만 원 따로 잡았고, 그리고 식사 비용은 뭐 외식한 거 십이만 원, 그리고 여행 숙박 비용은 십일만 원인데 매달 모으는 돈 삼만 원이랑 그리고 일본 갔을 때 기차 비용, 네, 이걸 나중에 계산해서 사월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교통비, 대중교통비 뭐, 네, 왔다 갔다 하는 거 십일만 원, 그리고 생활비 구만 원, 이렇게 해서 뭐 제가 아는 분한테 제습기를 중고로 하나 샀고, 그리고 코스트코 장도 받고 다이소도 갔다 왔고 이런 비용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의복 미용, 네, 머리를 잘랐고요. 그리고 뭐 옷도 샀습니다. 옷 산 것도 있고 뭐 청치마 같은 거 하나 샀나? 네, 뭐 그리고 그런 게 있었고, 그리고 문화 여가 비용 사만 원, 뭐 영화 보고 뭐 리디북스 구독하고 그리고 막 컬러링 하는 거 샀고요. 그리고 뭐 부모님 관련 비용 이만 원, 그리고 카페 간식 비용 이만 원. 그때는 좀 카페 간식 비용을 적게 잘 썼던 것 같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대략 사월 내용은 이 정도 나왔습니다. 좀 간만에 좀 시간이 남아서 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, 어, 최근에, 어, 사월 십육일경인가? 이제 중국 위안화가 좀 튀어 올랐을 때 그 원으로 조금 바꿨습니다. 한 이천 위안 정도 바꿨고요. 뭐 한 삼십팔만 원? 네, 정도 이제 원화로 바꿨고, 최근에 이제 엔화 또 샀습니다. 엔화 또 샀고, 엔화는 어, 팔백칠십 원, 팔백칠십 원인가? 팔백칠십 원에 추가로 조금 더 샀어요. 그래서 이제 엔화는 이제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많이 묶여 있다. 그리고 위안화는 더 빨리 팔 수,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위안화도 아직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뭐 혹시 뭐 이거 환테크는 그냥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지만 제 기록용으로 추가로 같이 남겨봅니다. 네, 안녕.